안녕하세요. 서울보석의 보석지입니다. 오늘은 14K 핑크골드 디자인으로 꾸준히 인기 있는 클립체인 디자인의 순금 제작 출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클립, 상당히 익숙한 이름이죠. 얇은 철선이 타원형으로 말린 것으로 아마 모르시는 분이 없으실 텐데요. 순금으로 제작된 클립체인 목걸이라고 하니 조금 특별할 것 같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아이입니다. 순금 5돈 클립체인 목걸이입니다. 클립체인의 장점은 볼드하지만 가볍고요. 가볍지만 고급스럽다는 것입니다. 가만히 있을 때보단 움직일 때 더 매력이 있는 클립체인 목걸이입니다. 목걸이와 함께 팔찌도 세트 구성이 되었습니다. 보석지기 손에 차보았는데요. 새로운 제작이지만 남자 손에도 볼륨감이 상당히 있습니다. 착용감도 나쁘지 않고요. 기존 팔찌나 시계 등에 레이어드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남녀 커플로 하신다면 여성은 클립체인 팔찌로, 남성은 사슬체인 팔찌로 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순금이라서 가치가 있고요. 순금이라서 매력이 있는 클립체인 목걸이와 팔찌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보석지기에게 힘이 되어주세요. 순금 5돈 클립체인 목걸이와 순금 3돈 클립체인 팔찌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클립체인 디자인은 이상하게 시선을 사로잡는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기존에 보아왔던 스타일이 아니라서 그런지 보석지기도 참 꼼꼼하게 살펴보았는데요. 얇은 선형 디자인이라서 순금일 때 생겼던 노란색에 대한 올드함이랄까 하는 느낌이 없는 것 같습니다. 팔찌도 목걸이와 동일한 디자인이고요. 팔찌에서는 착용 후 가늘어서 찌그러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조금 들긴 하였는데요. 실제 착용해 보거나 만져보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실 거세요. 보석지기도 그렇게 생각했으니까요. 꺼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순금 세돈 클립체인 팔찌입니다. 민자 클립과 동그란 볼클립이 교차되는 디자인이고요. 전체 동일한 패턴에 잠금 부분의 여유줄과 동그란 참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잠금 장식은 18개의 장식을 세돈 순금 중량 외에 별도로 추가해 주었습니다. 착용의 편리함과 분실 방지까지 고려해 주었습니다. 목걸이도 팔찌와 같은 패턴이라서 볼륨감이 크기 때문에 메달을 따로 추가 안 해도 이쁜 디자인이고요. 클립이 교차되면서 연결된 것이라 목걸이 착용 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체인이 움직임이 있어서 매력적인 디자인입니다. 목걸이는 클립 넓이 4mm에 클립 길이 8mm, 1:2 비율이라서 상당히 안정적인 크기세요. 세돈 팔찌도 클립 넓이 6mm에 클립 길이 12mm, 1:2 비율로 안정적인 크기 비율입니다. 가는 선으로 연결된 마디라서 약해 보일 듯 했지만 1:2 크기 비율에 클립 양끝이 동그랗게 말린 형태이기 때문에 강도가 보완된 클립체인 목걸이와 클립체인 팔찌가 되었습니다. 튼튼하니 편안하게 착용하셔도 되세요. 오늘은 순금 목걸이와 팔찌로 가볍지만 볼드함이 있는 클립체인 디자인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쁘고 세련된 순금 디자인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주세요. 다음에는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